와, 진짜 얼굴 빨개. 얼굴 빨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군함도 연출한 유승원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오시는데 뭐 그 시사회 막 줄 서고 티켓 배부받는데 되게 고생하셨다는 말씀 들었는데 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네. 괜찮아요.
영화 괜찮은 영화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영화 보시면서 좀 화를 누르시고 저 배우분들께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황경민입니다.
와! 잘생겼다!
이렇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관심 있게 저희 영화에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저희가 처음으로 저희 배우들 같이 이제 영화를 봤습니다. 보고 너무 막 설레고 떨리고 막 그런 긴장감이 막 계속 지금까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작년 6월 달에 이 영화를 춘천에서 시작해가지고 12월 달까지 작년 12월에 끝났죠. 그래서 거의 1년 넘게 저희가 기다려서 이제 여러분들께 선보이는 작업인 것 같은데요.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지금 아마 영화 보시면 네, 다 담겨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조수아입니다.
아, 귀여워.
여기 되게 멋진 배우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저도 좀 이쁘게 봐주시고요. 멋지게 저희 영화 잘 봐주시고요. 저희 멋진 영화 멋지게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무대 인사가 오늘 이제 처음인데 이렇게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기 있는 배우들 말고 그 더 많은 배우들이나 스태프들이 최선을 다해서 정말 괜찮은 영화 만들었으니까 오늘 재밌게 보시고 여러분들의 힘을 믿겠습니다. 군함도 기억해 주시고 네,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현입니다. 네, 다들 정말 고생해서 열심히 만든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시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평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이 무대 인사를 너무 많이 기다렸는데 이날이 오긴 오네요. 정말 너무나 설레고요. 또 궁금하고 여러분들 반응이 너무나 궁금하고 일단 오늘 이렇게 바쁘실 텐데 이 자리에 와 주신 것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너무도 열심히 치열하게 촬영 잘했으니까요. 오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좋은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예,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아, 황정민 너무 좋아. 어떡해.